안녕하세요, 리프승수입니다. 오늘은 리프패럿에 대한 인증카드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합니다. 인증카드에 대한 영상을 많이 요청하셔서 영상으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인증카드가 이런 겁니다. 인증카드 여기 있고, 여기는 지금 이름이 없는데 원래는 이름까지 있습니다. 앵이의 이름까지 다 있고 고유 번호까지 다 있습니다. 앵이가 이제 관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건강 수첩이 또 나옵니다. 이제 건강 리스트예요. 우리 앵이가 어떻게 잘 관리되고 있고 어떻게 건강하고 어떻게 키우는지, 키울 때 주의의 사항들도 나와 있고, 앞으로 사후 관리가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방향에서 나온 겁니다. 이런 부분이 있어야지. 처음에 분양을 받았어요. 오, 잘 키우고 있다가 걱정되는 부분들이 많죠. 아플 때가 제일 걱정돼요. 아프면 동물병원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동물병원은 생각은 나지만 확실히 믿을 수 있을지, 앵무새는 진료를 잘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진료비는 어떻게 마음대로 뭐 과잉 진료를 하는지, 이런 부분이 앵무새를 키우다 보면 작은 걱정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 부분에서 동물병원 혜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Hmm.
일단 비용적인 문제, 여기는 전속으로 지정된 리프 동물병원이다 보니까 인증카드를 가지고 동물병원 가다 보니까 수의사분들이 좀 더 다 잘 보겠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충분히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정하는 겁니다. 동물병원이 지금 대구에도 있고 서울에도 있고 부산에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지역 동물병원이랑 협약 중인 거죠. 관리를 잘 해줄 수 있는, 정말 내 앵이처럼 생각할 수 있는 수의사, 그냥 돈 쪽으로만 보는 수의사가 아닌 진짜 앵이를 살리려는 마음으로 정말 주인의 마음으로 진료볼 수 있는 데를 뽑아서 우리 앵이 주인분들이 부담 없이 동물병원에서 마음껏 물어볼 수 있고 주치의처럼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할인율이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어떤 거는 이십 퍼센트, 어떤 건 삼십 퍼센트, 어떤 거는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할인율이 높습니다. 할인이 있다 보니까 진료비 부분부터도 걱정이 없고, 아, 모르고 이상한 데 가서 동물병원에서 또 오게 하고 또 동물 나가게 하고 진료도 희한하게 보고 그런 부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요즘에는. 왜냐, 앵무새를 진료하는 동물병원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틈 시장이라 생각하고 진료도 할 줄 모르면서 그냥 진료를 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무슨 앵무새를 틈새 시장으로 생각하고 그걸 진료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앵이를 그 수의사 분한테 경험이 되게끔 하면 안 되잖아요. 특히나 우리가 인증카드를 갖고 있으면 제가 또 지켜보고 있으니 과잉진료부터 이런 부분들은 없다는 거죠. 진료 같은 것도 더 철저하게 보신다는 거죠. 제가 서울에는 이제 에코 동물병원이라는 데 있습니다. 대표적인 수도권이기 때문에 한 군데를 먼저 말씀드리면 에코 동물병원에서는 지금 이렇게 인증카드를 가져가시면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할인율이 있습니다. 건강검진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왜 건강검진도 이렇게 오십 퍼센트 할인을 했냐? 에코 동물병원 수의사 원장님이랑 얘기도 했을 때 우리 동물병원에서는 아플 때 많이 온다는 거죠. 안 아플 때 건강검진을 한번 왔으면 좋잖아요. 안 아플 때 편하게 건강검진 올 수 있도록 부담 없이 하려고 오십 퍼센트를 이렇게 적용시킨 겁니다. 항상 저는 예방이 중요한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아파서 와갖고 진료비가 중요하겠습니까? 솔직히 할인이 되든 안 되든. 근데 안 아플 때 할인이 되는 경우가 되면 마음에 좀 놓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우리 앵이가 아직 건강한지 안 한지 눈으로 보면 몰라요. 근데 어느 정도 많이 키우신 분들은 잘할 수 있지만 아니신 분들은 건강한지 안 한지 참 궁금하고 걱정되고 그런데 하지만 물어보고 봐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걱정되잖아요. 그런 부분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앵무새 건강 수첩까지 같이 챙겨드립니다. 다 기재를 해드릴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건강한 부분, 뭐한 부분, 우리 앵이를 키우면서 조금 더 걱정이 덜 할 수 있도록 만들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리고 또 요거를 이제 분양받을 때 못 받으신 분도 있습니다. 리프패럿에서 보면 이런 경우가 있죠. 분양을 했는데 이걸 안 주시는 지점도 있고 챙겨주시는 지점도 있습니다. 안 챙겨주는 지점한테는 챙겨달라고 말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는 꼭 이걸 꼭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요 지점에서 안 챙겨주신다면 다른 지점에서 분양 받으시면 됩니다. 챙겨주시는 지점에서 분양 받으시고 안 되신다면 따로 구매할 수 있는 리프패럿 사이트에 있으니까 좋은 앵무새 문화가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점점 만들어 보는 겁니다. 하도 이런 인증카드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했는데 못 받으시거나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꼭 안 되는 데 가서 계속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좀 더 사후관리를 챙겨주려는 따뜻한 마음에 사장님을 찾아가셔서 분양 받으시는 게 좀 더 좋겠다 싶은 거죠. 또 뭐 이거는 필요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겠죠. 왜냐하면 내가 주기 싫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부분도 다 비용이잖아요. 이런 게 다 비용이에요. 그래도 분양을 받을 때 챙겨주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이것도 링도 이제 은입니다. 왜냐하면 은이 참 좋습니다. 몸에 쇠보다는 은이 좋기 때문에 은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리프패럿에는 보면 좋은 방향의 혜택들을 계속 집어넣어 드리려고 합니다. 애조 문화가, 앵무새 키우시는 문화가 정말 좋게 더 발전하게끔 정말 행복한 애조 생활이 되길 바래서 이런 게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이 부분에서 궁금하신 분들이 좀 해소가 덜 됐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좀 더 해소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리프패럿 매장이라고 다 똑같은 곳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각자의 사장님들이 각자의 마음이 너무 틀립니다. 정말 앵무새를 정말 애정으로 키우시는 사장님, 솔직히 말해서 업을 하시다 보니 돈을 생각하시는 사장님, 그러니까 돈을 당연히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앞으로의 더 길게 보는 마음을 보시는 사장님 다 틀리기 때문에 어떤 데 갔는데 정말 실망을 하셨다고 해서 전체를 실망하지 마세요. 정말 좋으신 분 많고요, 정말 또 아니신 분도 있어요. 확실히 말해서 그거는 이제 애조인 분들이 그걸 판단하셔서 좋은 분을 찾아가시면 좋습니다. 정말 좋은 사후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부분에서도 제가 말을 뱉었기 때문에 저는 또 걱정이 되는 거죠. 제가 생각한 부분이랑 조금 달라지거나 과잉 진료라든지 조금 불만족이라든지 개선할 점이 있으면 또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다시 바로 잡으면 되니까 같이 우리 애조 문화를 같이 바로 잡읍시다. 만약에 이런 부분에서 과잉 진료를 한다던가 이러면 언제든지 저한테 말을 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인증카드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오늘 영상을 찍었는데 궁금한 부분이 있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